오케이. 휠 너트도 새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조 알루미늄. 그래서 임팩트를 못해요, 이거. 이 알루미늄 너트는 임팩으로 치면 속칭 야마가 나요. 무조건.
저거 껴준 이유가 가벼우라고 낀 거죠?
이뻐서.
아, 예뻐서.
아주 그냥 뜨거워. 어제는 싹 맞았던 게 오늘은 또 안 맞는다. 지금 고장 코드 뜨는 게 전부 다 피 일일공일 뭐 이런 공기질량 관련인데 엄청나게 큰 캠이 들어가 버려서 레퍼런스를 잡기가 좀 힘들다. 어제 열간은 어느 정도 세팅이 맞았는데 냉간은 안 맞아가지고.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번에 조립을 하면서 일단 캠샤프트가 교체가 됐고, 근데 이제 엄청나게 커다란 캠샤프트가 들어갔고, 거기에 더해서 슈퍼차저 쪽 포트랑 엔진 헤드 포트, 흡기 포트, 배기 포트 둘 다 porting이 들어갔어요. 오일쿨러 사양이 변경이 됐고 흡기가 엄청나게 큰 사이즈로 지금 변경이 됐는데, 이런 것들이 변경이 되면 애시당초에 처음에 제조사에서 남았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컨셉이 되어버려요. 어, 일단 첫 번째 문제, airflow 센서가 요만한 구멍에서 읽다가 이만한 구멍에서 읽으니까 요 구멍에 맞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실제로는 구멍이 이만하니까 센서가 이씨유에 피드백을 하는 양 대비 실제 흡입량이 엄청나게 더 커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보정을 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 캠이 바뀐 거, idling이 일단 안 됩니다. 지금 idling 알피엠을 타겟을 구백을 설정을 해놨고, 근데도 꼭 할리 데이비슨 네 대에 시동 걸어 놓은 것 같은 소리가 나죠.
근데 그 네 대가 동시에 찐빠를 하기도 하는 그런 소리가 나는데, 캠 양정이 큰 속칭 하이 캠이라고 하는 캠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특성을 보입니다. 왜냐면은 순정캠 같은 경우는 배기가 끝나고 흡기를 시작한다, 뭐 이런 느낌이라면, 이런 하이 캠 같은 경우는 배기 밸브, 흡기 밸브가 같이 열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엔진 회전수가 낮을 때는 진공이 안 생겨요. 진공이 안 생긴다는 얘기는 흡기 쪽에 진공이 안 생긴다는 거고, 흡기 쪽에 진공이 안 생긴다는 건 엔진이 흡기를 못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idle 알피엠을 많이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도 왁 왁 왁 왁 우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하면서 막 다발실화 체크등 뜨고요. 뭔가 다 떠요. 다 떠. 근데 그 정상입니다. 원래 그런 거예요. 하이 캠이 장착이 됐을 때 엔진이 흡기, 흡입을 하는 효율 자체가 구간 구간마다 모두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들이 세팅이 안 되면 정상적으로 운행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미리 지금 촬영하기 전에 제가 보정을 해 놓은 상태고, 지금 주행하면서 촬영은 하고 있지만 온전지 못하다는 거. 근데 기계적인 컨디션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엔진 오일 압력도 변화 없이 깔끔하게 나오고, 고알피엠에서 거의 육십 피에스아이 넘어가고 육십오 피에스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전혀 엔진의 기계적인 컨디션은 문제가 없지만 소프트웨어적인 게 하나도 들어맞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이 상당히 오래 지체가 될 것 같아요. 아유, 길고 길었다. 근데 그 우리 퓨즈박스 한번 까뒤집었잖아요.
네네.
이에스피 에러 안 떠요. 접점마다 새끼 일자 드라이버를 한 번씩 꾹꾹 다 찍었잖아. 접촉 불량이 맞았나 봐. 퓨즈박스 값 사십이만 원 굳었다. <laughs> 헤드라이트는 라이트 속에서 단선이 난 것 같고, 우연찮게 또 저희 채널을 보고 CTS-V 톡방에 계신 분들이 또 방문을 해주셨는데 헤드라이트가 문제가 많대요.
음.
엔진 미션 하체는 진짜 떡주무르듯 한 번씩 다 까뒤집어 봤거든요. 근데 전장은 사실 문제가 없으면 굳이 뒤집을 필요가 없잖아. 온통 다 빨간색. 엠에이에프, Mass Airflow. 정말 골 때리는 게 차가 공장에서 나올 때도 오차가 있어요. 생산하면서 생기는 오차, 개발용 엔진이랑 시판용 엔진하고의 생기는 그 오차도 있고, 배기가 조금이라도 바뀐다거나 흡기의 라인이 바뀐다, 흡기 라인 길이가 바뀐다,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전에 사용하던 맵에다가 파이수 커진 만큼 보정해서 넣어도 실제 값이랑은 전혀 동떨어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지금 그 변수 요소를 없애려고 airflow 센서 학습 꺼버리고 공기 질량 들어오는 거를 이씨유가 알아서 판단해서 오차가 있으니까 보정을 한다, 이거를 굉장히 빨리 해주는 거를 이제 지엠에서는 dynamic airflow라고 해요. 그, 그것도 끄고 보정 관련된 건 전부 다 끄고 단 산소 센서 하나만 남겨두고 학습을 시켜서 어느 정도 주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모든 기능을 다시 살려놓고 나서 오차 값을 지금 로깅을 하고 있는 건데, 또 저렇게 새빨갛게 다 떠. 어제 다 영 점 이, 영 점 삼 수준으로 다 맞춰놨거든. 그리고 이제 튜닝차 타시는 분들 하다못해 매핑이라도 했다, 뭐 배기 바꿨다, 다운파이프 했다, 흡기를 어떻게 바꿨다, 이런 거 하나 달고 타시는 거를 추천이 아니고 부탁을 드립니다. 튜닝차를 탄다는 건 자동차에 대한 기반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것이 없을 때는 타시면 안 돼요.
튜닝하는 입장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기와 연료 비율, 공연비라고 하는 거, 그런 개념 정도는 네이버에만 검색해도 잘 나와요. 그런 개념 정도는 배워두시고 차량을 운용을 하시는 게 안전하고 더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저거는 공연비 게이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airflow 센서까지 지금 보정이 다 끝나면 어느 정도 일 차적으로 세팅은 끝난다고 봅니다. 오, 아우 더워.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처음에는 이 차를 말소시키고 타임 어택용 차로 만들려고 했다가 애매해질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아마 그거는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다른 차를 구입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서킷은 가겠지만 어택용 차는 아니다. 꼬롬한 부분이 너무 많아 지금. 앞범퍼 완전 다 걸레짝이고 뒷범퍼도 깨진 데가 있고, 얼핏 보면 깨끗하지만 전혀 깨끗하지가 않아서 환자 수준으로 한번 다시 만들어 봐야지.
이 프로젝트 영상 보시고 나도 좀 큰 돈 들여서라도 이렇게 좀 재밌는 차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돈이랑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걸 해보겠다라는 그런 열망은 남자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수단이 어떻게 되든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다. 뭐 저는 응원은 합니다만 각오는 하셔야 될 거예요. 엄청난 압박과 스트레스. 쉽게 표현해 드리자면 저한테 입금하고 차 맡기시면 차가 뚝딱 하고 나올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느 레벨을 넘어선 이런 하드코어 튜닝은 분명히 시행착오가 엄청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중복 투자, 중복 비용이 아무리 효율적으로 작업하려고 노력을 해도 꼭 발생합니다. 제가 이 차를 타면서도 그런 문제가 생길 거예요. 절대적인 각오는 필요합니다. 꼭 그 점 양지해 두시고 나만의 차 만들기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도 솔직히 만족이 안 되잖아요. 더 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아, 만족 안 돼. 한국의 법 테두리 안에서는 사실 우리가 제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 이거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베이직한 거. 머릿속에 든 게 많아가지고 들어있는 걸 다 한 번씩 해보고 싶은데 그걸 다 해보려면 말소차를 만들어야 돼요. 남바 없는 차. 그 친구를 끌고 다니려면 트레일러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차 한 대를 온전히 정말 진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면서 즐기려면 소요되는 비용이 너무 커요, 한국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어떻게 공도를 달릴 수 있는 거지 싶은 수준의 차들이 남바 달고 보험 가입하고 다녀요. 그게 그들은 문화로 인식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 차들이 많아봐야 얼마나 많겠냐는 거지. 전체 등록 대수 중에 대표적으로 환경이 됐든 소음이 됐든 전체적인 퍼센티지로 봤을 때 얼마나 되겠냐는 거지. 그래서 오히려 문화적인 측면에서 그런 걸 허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좀 아직, 아직이 아니야. 이건 사람이 다른 문제라서 한국에서는 될 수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료수나 먹자.
자, 지금까지 꽤 여러 편의 CTS-V 이 친구, 일단 저희가 장기 프로젝트로 이 차를 쪼물딱 거려보자고 시작을 했습니다. 눈이 예리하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이 앞범퍼의 도장면 상태 굉장히 안 좋고요. 외장 관련 혹은 실내, 그리고 앞유리 파손이 좀 심하게 있어요. 영상엔 잘 안 비춰질 건데 앞유리도 교체를 해야 되고, 뭐 하체 부싱 찌그덕거리는 거, 뒷쇼바 터진 거, 아 정말 할 게 많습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영상을 다 따서 작업을 한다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인 게, 사실상 제가 직업이 유튜버는 아니거든요. 여기가 엄연히 업장이고, 생각외로 이제 저희 영상을 보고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이 너무 빨리 많아졌습니다. 많이 오시고 계시고 전화도 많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친구한테 신경 쓸 시간이 그리고 여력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최종화가 엄청나게 기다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건데 좀 뜨뜻미지근하게 끝내드리게 된 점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지금 머플러도 전부 다 다시 만들어야 되고, 그러면은 구조 변경 문제도 걸리고 막 이거 걸리고 저거 걸리고 요거 걸리고 해서 야 안돼 하지 말자, 스톱, 일단 스톱. 건강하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긴 보여드렸으니까 일단락을 짓고 다음번에 한 번 더 가자, 이렇게 저희들끼리 상의를 끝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들어서서 사회생활 하면서 자동차 씬에 제 이름 석자를 처음 날렸던 차종이 무쏘 스포츠예요. 아이러니 아시죠? 무쏘 스포츠. 그 사륜 애매한 픽업트럭 그거 맞습니다. 무쏘 스포츠를 경기용차 롤 케이지 막 full bucket seat, 핸들도 이만큼 나와가지고 운전석이 B pillar에 있었거든요. 터지고 깨지고 뜯고 고치고 타고 깨지고 터지고 고치고 그러면서 이제 제 첫 진짜 배기 카라이프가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딱 십 년 됐거든요, 그 차가 없어진 지. 끓어오르는 게 주체가 안 되는 겁니다. 뭐가 필요했는데 중고등학교 때부터 좋아하던 미국차를 어쩌다 보니 이렇게 손을 대게 됐어요. 맛도 좀 보게 되고. 일단 이 친구는 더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꼭 돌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씨 세븐 콜벳 벨트 폭발 그 차량은 다음 편에 조립 들어가는 영상 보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길고 긴 매핑의 시간을 거쳐서 다이나모 한번 돌리러 가보기로 했고요. 아마 그때 이 친구도 좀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 은색 차 한 대 있습니다. 이사육 엠쓰리 저희 마당에 지금 서 있는데, 요 콜벳이 작업이 끝나게 되면 이사육 엠쓰리 은색 들어갈 건데, 이제 와서 무슨 이사육 엠쓰리냐 하실 수 있겠지만 한국에 아마 저 정도 스펙 캠 꽂은 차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하이 캠입니다. 하이 캠 튜닝을 들어갈 거예요. 찐 차쟁이라면 피가 끓을 법한 그런 차가 탄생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흐지부지하게 끝내버렸던 쉘비, 지금 휘플 측이랑 간신히 간신히 연락이 되고는 있어요. 제 연락을 피하는 느낌이랄까.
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메일 답장이 오고 있는데 다음 주에 그쪽에 throttle body가 입고가 된답니다. 다음 주말쯤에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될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워낙 많이 당하고 나니까 차주분도 포기고 저도 사실 포기예요. 그냥 저 자리는 쉘비를 위해 존재하는 자리인 것 같고, 제가 자꾸 막 캠을 뽑아서 바꾸고 막 튜닝을 하고 매핑을 하고 하니까 이게 튜닝샵처럼 돼버리고 있지만 엄연히 정비업소입니다. 저 기본 정비도 잘해요. 그걸 할 줄 알아야 이런 걸 하는 거거든요. 튜닝 문의 말고 정비 문의도 좀 주세요. 네. <laughs> 많이 꼬여버린 플랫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